너 그거 트레일러 영상 안 봤지, 은혜야?
응.
그 메테오 쏠 때 메테오라고 속삭여야 되거든 원래. 그거 메테오 쓰는 캐릭터가 메테오 이러고 쓰거든. 트레일러 영상 보면.
하늘에 계신 분이여, 나에게 힘을 주소서. 메테오!
뭐야, 난
필드에서 아까 2개 먹었는데.
보급을 꼭 먹어야겠네. 이 게임 아예 사망하면 살리는 법 없음?
아예 그냥 블러그 같은 거 없고.
<laughs> 에이펙스 레전드가 아니라고.
아니, 에이펙스처럼 에이펙스 워존처럼 돈 주고 살릴 수도 있잖아.
이거 워존 아니라고. <laughs>
배그도 이벤트 모드로 부활 있는 거 한번 내봤으면 좋겠다.
부활 있으면 진짜 근데
그니까.
존버할 필요 없.
그니까.
뭔가 조건 주면 되지.
어? 어떤 조건? 보급 먹기? 보급에서 살리기?
본 모드에 적용되면은 너무 배그가 아니라서 별로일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벤트 모드로 가볍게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
보급 딱 열면 같은 팀이 짜란 하고 나오는 거.
짜란.
<laughs>
짜란.
리본 감겨 있고 머리에 막.
선물은 나야.
<laughs>
딱 됐다 이거. 우리 둘이 한 명씩 태우면 되겠다.
어, 맞아. 저는 차 탄 상태에서 쏘면 되지.
와, 쳐버리고 싶다 이대로.
<laughs> 죄송해요.
와, 살짝 갈등했다.
가자.
맞아. 쉘터에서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 저기요. 사장님?
아, 그거 타는 거 좀 에바야, 헤드님.
함부로 내리지 마세요, 이런 거.
내리고 가. 내리고 가.
내리지 마시라고요!
오, 뭐야, 팀 킬 안 되는데? 나 팔라딘 해볼래.
나
그러면 제가 봐봐. 할게요.
팔라딘은 파쿠르가 안 된다고? 이런 쉣!
<laughs>
맞아, 파쿠르 안 되더라. Let's go.
님들 박밀 맞으면 어떻게 돼요? 아픔?
몰라요.
아프겠지?
멈춤?
마음은 좀 아픈 것 같은데.
<laughs>
아, 날아감? 오케이, 개꿀잼. Let's go.
나이스!
아니, 나 여기 파밍
와, 개오져
오!
어떡하지?
개오져.
박민 5조!
나 여기 파밍 어떻게 하지?
박밀! <laughs>
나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어딨지?
찰싹!
은혜야, 내가 해줄게.
찰싹!
기다려.
이지.
잠깐만.
이지.
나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laughs>
파쿠르 하나만 못 올라올걸.
파쿠르를 못하죠?
아니, 이거 무기 집어넣고도 파쿠르 안 돼?
더 빨리.
안 되네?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네? 안 돼?
은혜는 몸이 무거워서.
<laughs> 요거를 그런 식으로?
요즘 좀 잡수셨네.
요즘 좀 잘 먹긴 했어. 짜잔, 올라왔지롱. 이제 떨어지면 놀 거야.
30초야. 우리 빨리 가야 돼, 이제. 우리 가야 돼.
<laughs> 올라왔는데 가야 되죠?
<laughs> 재밌네.
이거 차를 한 대로 하고 사장님 거기 타.
그렇지.
그러면 둘이서 같이 힐할 수 있잖아. 힐러 둘이서 서로.
응, 맞아. 우리끼리 힐 돌리면 돼. 뒤로 와봐.
아, 맞네.
나는 오토바이 타고 가면 되니까.
뒤로 와봐. <laughs> 아, 됐네. 뭐야.
무한주유.
험하자다.
무한동력 개어지는데.
이야.
하라는
무한동력 에잇.
안 하고 옆집 미니는 벌써 취직을 했다던 요놈 새끼.
<laughs> 에잇. 옆집에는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는데.
아,
<laughs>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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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 앞자리 앉.
이걸 지네.
<laughs>
질교환 대패 대참패.
어이, 이거 먹어.
이야.
와, 무한동력 개어져.
와, 피 안 달아. <laughs> 개웃기네.
저 아프리카 있다. 아프리카 TV.
어?
오케이, 동업전 잡아야지. 한일전은 저도 Twitch 아프리카 대전은 지지 말라 했어.
그치.
한일전 졌어?
어? 아니, 이겼지.
이겼잖아.
이겼어?
어.
내려있어, 내려있어. 던지고 갈게. 어이, 금시도 꺼내들어, 빨리.
<laughs> 가유.
히히. 오줌 발사!
던져요.
오줌 발사.
아, 금사 개못 던지지.
저 중에 한 명 저거 잘못 던진 거 뭐야?
<laughs> 뭐, 잔디 잘 자라라고 물 주는 거예요?
진짜 오줌 싸듯이 던져버렸는데.
여기 내 쪽에 파티 하나 더.
오케이.
하늘정원 쪽에.
가자.
근데 이거 아니다, 서클 시간 여유롭다.
가자.
가즈아.
가자.
오, 저기 봐. 와! 중세 전투한다. 쟤네 마블한다.
와.
마운트 앤 블레이드 한다.
와,
와, 저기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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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와.
참전하자, 참전하자.
전쟁 난다.
나도 끼어야지.
와, 전진 났다 진짜로.
와, meteor 온다, meteor.
와.
우와. <laughs>
대박.
그러니까 이게
아, 저 떨어졌구나.
가자, 참전하자.
wizard가 있어야 좀 다이나믹하게 싸운다니까.
<laughs>
우리 위자부터 컷.
개웃기네.
Wizard 두 마리부터 컷.
우리한테 없는 걸 바로 죽여버리자.
오케이, 저기 뒤통수 까자.
오케이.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리겠어.
우리에게 없는 걸 시기 질투하는 마음으로 죽여버리자 빨리.
저, 바로 뒷자리 있잖아, 저거.
Wizard 컷, wizard 컷. 안
저기 열라 때려, 열라 때려. 거기서 이 새끼야.
어딜 보고 있어 임마!
돼, 안 돼, 안 돼.
뒤에 우리가 있는데.
컷.
이야.
아유, 이 새끼. 아유, 이 새끼. 박밀.
어딜 봐 이 새끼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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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죽어, 죽어, 죽어.
죽어요.
어?
나 죽어요.
Wizard?
여기 wizard.
어? Wizard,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 자식아. 이리 와. 이리 안 와?
어디가 이
이리 안 와? 장전하면
Paladin,
고쟁아!
죽는 거야,
paladin!
어디가 이
장전하면 죽는 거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살아!
고쟁이 새끼야.
자식아, 이 자식아. 아우.
아야. 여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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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야.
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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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디 씨.
나이스.
야, 야.
오!
오케이, nice, nice, nice. 우승하는 거 아니야?
우승하겠는데 이거?
우승하는 거 아니야? 어, 대박, 뭐야.
우승하는 거 아니야?
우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번 판이 끝나면 그녀에게 고백해야지.
아! 이번 판 1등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문.
아, 귀농생활 시작인가?
동생 녀석에게 심한 말 해버렸는 걸 이 전쟁이 끝나서 돌아가면 사과해야겠어.
<laughs>
<laughs> 후유 후유.
어?
호이
이거
이걸로 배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호이 호이
피카츄 배구?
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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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박미라는 거 약간
호이 호이
아르마딜로끼리 싸우는 것 같다.
호이 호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피카츄 배구냐고.
달려오던 속도가 다시 날아가는 거.
이집에 나간다. 이집에 나간다.
야, 야, 친한 척해, 야.
야,
야야야야야, 돈 좀 있냐? 돈 좀 있냐고.
야, 이게 때리는
야야야.
너 그거 패션 근육이라며?
거냐? 때리는 거냐고.
으이씨.
장난치는 거잖아.
패션 근육이라며?
<laughs> 우리 팀끼리 싸우는 것 같아. 까꿍.
서로 일해, 서로 일해. 둘이서 같이 일해.
사양아, 어딨냐?
<laughs> 쓰러졌대요, 쓰러졌대요.
아!
이거 내 미래인가? 뭐지? 내 미래인가?
<laughs> 헤드님 AFTV한테 죽었어.
<laughs>
안 돼! 쟤 싸운다.
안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안 돼! 호그! 호그! 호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안 돼!
먹어야 된다, 먹어야 된다.
호급이 안 돼, 이제!
먹어야. 3등? 근데 똑같는데 wizard 있어야 돼.
<laughs> 까꿍. 나 wizard 할래. 개재밌네.
은혜 본인 닮은 캐릭터 선호하는구나.
<laughs> 코즈부 캐릭터.
그거 바바리안 할 때 소리 지르면서 뛰어가면은 버프 있는 거 아시죠?
<laughs>
으아! 이러고 뛰어가야 되는 거 아시죠?
미리 스토리 줄여놓으세요. 경고했습니다. 저 새벽이고 아니고 뭐 상관없이 막 지릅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은혜는 flare gun 그거 쏠 때마다 Fire explosion! Fire explosion! 이러면서 쏴야 돼, 오케이?
바이옥스 플러스.
그럼 나는 와가 테큐크라이! 와가 테큐크라이 이러면서 쏠게.
아, 나 wizard 같이 하면 안 되나?
헤드님이
응?
하고 싶으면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Two wizard가 우리 1 1에 3 원거리 가자.
그러니까 어차피 적팀이 마주치고 바바리안이 뛰어왔을 때 포커싱만 잘 맞추고 바바리안 죽이면 되니까
맞아. 오기 전에 잡으면 그만 아닙니까?
맞아.
공격은 최선의 방어지 사실.
그치, 맞지.
거렁거렁.
그럼 나 팔라딘 안 할게. <laughs> 공격해야 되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환병 위에서 하면 빠르다며.
와!
<laughs> 옆통수.
하자는 거 같은데?
아니, wizard 너무 세다. 한 방 뜨네, 아예.
근데 이게 철에 맞잖아?
에잇!
내가 맞아.
메테오!
조심해야 돼. 아, 법사님 MP 딸리시네. <laughs>
만화 딸림 헤헤.
법사님 클래스가 너무 낮으시네.
헤헤헤. 헤헤헤. 헤헤.
마법을 연발로 사용하시지 못하는구나.
네. 어? 저기 있다.
어, 깜짝아.
<laughs>
오우씨. 찾아다닌다, 찾아다닌다.
마법사님한테 박혀있는 화살 너무 마음 아픈데.
나! 어!
와, 이게 안 맞네!
아이.
미친!
Meteor! Homing meteor!
아메.
여기까지 할까요, 님들? 이거 <laughs> 게임 너무 좀 재밌긴 한데 사람 맥을 빠지게 하는 그런 게 있네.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수고하셨고요.
아, 개웃기네.
다들 이거 하자고 했을 때 도망간 이유가 있었구나.
응.
재밌긴 하다.